자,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랬는데 이 영보다 작거나 같대요. 자, 이게 지금 이 차 부등식이란 말이야. 그지? 왜냐면 이게 a 플러스 이 값이 a 플러스 이 값이 만약에 영이 되면 쟤는 사 엑스 플러스 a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니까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은요, 이렇게 플러스일 때가 있고 마이너스일 때가 있어서 항상 음수일 수가 없어. 영이거나 음수일 수가 없어. 그치? 따라서 a 플러스 이는 영이 되지 말아야 돼. 그리고 이 그림이 <clears throat> 이 차 함수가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게끔 그림을 그리려면 이렇게 그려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려져야 되잖아요. 그죠? 음, 따라서 a 플러스 이 값은 영보다, 아니, 영보다 작아야 돼요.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그리고 이땐 판별식이 영보다 작죠? 판별식이 영이죠. <clears throat> 이런 거 잘 모르시면 빨리 발췌학습하세요. 옆에 친구한테 그냥 물어보면 됩니다. 어? 자, 사분의 d는 절반 제곱 빼기 에이씨, 그게 영보다 작거나 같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걸 풀면 여기와는 답이 없는데 이게 이거가 아닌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제 a 플러스 이가 아니라 a 플러스 삼이겠지. 그럼 a 플러스 삼이 돼갖고 어 그게 영보다 작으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 이 상황에서 어 만족하는 건 이거잖아, 그지? 그러면 답이 일 번이 맞아, 그지? 어 그러면 얘는 자, 오타입니다. 요거를 삼으로 고쳐줄게요. 삼으로 바꿔서 푸세요. 어. 답지에는 지금 답만 나와 있고 답은 일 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면은 이 풀이가 안 나오죠. 그죠? 이거 삼으로 바꿀게요. 정정합니다. 정정. 정정합니다. 어. <clears throat> 간혹